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원효성사의 자비공덕행, 원효성사의 자비공덕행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신라시대에 우리나라의 큰 스님인 원효성사께서는 중국에서 우리나라 원효대사님, 원효성사님을 부르기를 해동의 석가로 불릴 만큼 아주 덕 높으신 큰 선지식이지만, 큰 선지식이 분명하지만 요석공주와의 인연 이후 당신 스스로를 소승거사 칭하며 걸식하시고 무애행을 해오신 건 우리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원효성사께서는 만행을 하시며 사찰 내에서 미처 보지 못했던 중생들의 고통을 직접 체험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어느 날은 전염병이 도는 마을에 들어가서 직접 죽음과 마주하면서 중생들의 아픔을 어루만지는 그런 과정의 체험도 있었습니다. 어느 해 원효성사께서는 겨울 한철을 나고자 어느 절을 찾아가시는데 모습은 거름쟁이 거지의 차림새에 그 절의 대중들은 그가 원효 대사임을 알아보지 못하였고 또 손수 본인이 공양주 소임을 자청하여 개운내내 대중을 위해 공양을 짓고 나무를 해서 불을 떼는 부목 역할을 자처했던 것입니다. 마침 그 절의 독성각에는 방울스님이라는 노장스님이 살고 계셨는데 그 방울스님은 대한대사와 함께 당나라까지 유학가서 공부하고 오신 당대의 큰 고승이었던 겁니다. 그 방울스님은 가끔씩 원효 대성사께서 공양주 소임을 맡고 있는 후원에 들러 밥 짓는 원효스님께 누룽지를 얻어가고는 했었습니다. 그 절에서 유일하게 원효스님을 알아보는 분이 이 방울스님 뿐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방울스님은 웃으시며 내가 우스갯소리 하나 하리다 하며 원효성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대중들이 살고 있는 큰 방을 지나오는데 학인 대중들이 모여서 대사가 지으신 대승기신론서를 공부하면서 원효대사에 대한 이야기가 분분하더군. 그 학인들은 대사가 지어드리는 공양을 먹는 줄은 꿈에도 모르고 있으니 참으로 재미있는 일이 아닌가 하고 방울스님께서 원효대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원효스님 역시 큰 방에서 나눈다는 학인들의 말이 궁금하여 그 대중의 문 밖에서 들어본 적 어느 한 학인은 원효스님은 보살의 후신이라 하고, 또 다른 학인은 원효 스님은 무애행을 하며 거지 행색을 하고 다닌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스님은 원효 스님은 파계를 하고 사라졌다 하는 등 매일같이 함께하면서 원효 성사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느덧 겨울이 가고 따뜻한 봄이 오자 원효 성사께서는 그동안의 방울 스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스님께 작별을 구하자 방울 스님은 갑자기 원효대사 잠시 기다리시오. 내가 무엇을 드리려다가 깜빡하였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큰 소리에 대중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겨우 내내 자신들에게 정성스레 공양을 지어주고 온갖 구전일을 도맡아 오신 분이 바로 당대의 최고 고승이신 원효성사였으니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같이 오늘 이 사찰의 대중스님들처럼 우리들은 생활을 해오면서 겉모습만 보고 쉽게 판단하고 사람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알아보지 못하는 아주 안목이 낮은 그런 생각을 갖지 않았는지 스스로 뒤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